축하합니다.
맞아, 민기 너도 케이크 좋아하잖아.
네.
저도 케이크 진짜 좋아하거든요.
아, 케이크 맛있죠.
네. 저도 원래 그 디저트를 좋아하는 편이어서
무슨, 네. 네. 조각 케이크.
그런 거 좋아하죠.
아, 네.
하, 저는 좋아하는 거는 초코 케이크 좋아하고, 그리고 고구마 케이크, 고구마 치즈 케이크 좋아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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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맛있죠.
하고 티라미슈.
맛있죠.
음. 아, 생크림 안 좋아하지 않나요?
<laughs>
생크림.
생크림을 좋아하는데 칼로리가 너무 높아가지고 좀 뭔가 부담스럽더라고요.
음. 아, 저는 이제 만약 케이크를 먹는다면 생크림 케이크보다는 치즈 케이크나 뭐 티라미슈나 고구마 케이크 그런 거를 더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요.
네. 네. 치즈 케이크나 고구마, 아, 맛있죠.
네. 네.
네.
민기랑 데이트했거든요.
어제 저희 영화 보러 갔, 갔다 왔어요.
네.
같이.
<laughs>
저희 어제 그거 봤어요. 그 뭐지? 캡, 캡틴, 캡틴 마블.
캡틴 마블. 네.
하, 재밌더라고요.
진짜 재밌었어요.
네.
여러분들도 꼭 보고, 아마 마블 시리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봐야 하는 시-, 편이기 때문에, 네.
네. 네. 네. 맞아요. 네. 이제 곧 어벤져스가 나온다고 들었어요.
네, 그래서 그걸 보기 위해서는 꼭 봐야 하니까, 어, 시간 내서 꼭 보시길 바라고요.
그래서 맞아요. 네. 아주 조금 지루했어요.
<laughs> 저도 아마 비슷한 타이밍인 것 같아.
아주, 아주 조금 지루했는데, 네.
그 중간에 격투씬 같은 게 없고 조금 그, 예, 말이 많았던 그 시-
네. 네. 말이 많았던. <laughs> 그때 좀 지루했다가 이제 마지막에, 와, 정말 좋았죠.
네. 재밌었습니다.
어제 그래서 저는 팝콘 한 통 라지 사이즈를 먹고
예. 옛날부터, 옛날부터 민기는 이제 영화관 가면 뭐 영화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팝콘 한 통 먹는 게 주 목적이기 때문에 저도, 저도 먹으러, 예.
<laughs> 팝콘. 맞아요. 저희는 항상 같이 가면 먹으러 가는 목적이었어요.
가서 진짜 원 없이 먹었어요.
네. 맞아요.
오징어도 먹고 팝콘도 먹고.
네. 네.
민기는 뭐였지? 어니언이랑 캐러멜 반반인가?
캐러멜 반반에 저는 그 맥주 이렇게 탁 먹고 민현
아, 저는 콜라랑 그 캐러멜 팝콘 미디움 사이즈랑 핫도그랑, 맞아, 오징어도 먹고 너무 즐거웠습니다.
핫도그랑 맞아요. 아,
오랜만에 데이트해가지고.
맞아요.
네.
<laughs> 영화 보러 가야.
네, 그리고
네, 그리고.
네.
네, 저희도 이제 곧 생일이잖아요.
네. 생일입니다.
네.
아, 정말 그렇습니다.
저 뉴이스트의 생일이잖아요. 네.
NUEST 생일날 저희 뭐 할까요?
네.
<laughs> 우리 NUEST 생일날 뭐 하지?
<laughs> 그러니까 뭐 할까요?
<laughs>
아까, 아까 너가 말했던 것처럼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뭐 그러면 되지 않을까요?
어, 어. 그치, 그치.
네.
우리끼리 파티하려고요.
네.
밤에라도.
맛있는 거 많이 먹고
네.
행복하게 보내겠습니다.
네.
네.
케이크 사들고 저희끼리 할 거예요.
우울할 때 들은 노래.
네.
혹시 민기는 뭔가 힘이 나고 힐링할 수 있고 그런 노래 추천해주고 싶은 곡 있나요?
우울할 때, 우울할 때, 네. 아, 요즘에는, 아, 저, 저는 그 올드 팝송을 되게 좋아하잖아요.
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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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, 그치.
그래가지고, 스콜피온 혹시 아세요?
스콜피온 잘 몰라요.
그, 락밴드 그룹이 있는데, 지금요?
네. 어, 좀 지금 들어줄 수 있어요? 네.
잠시만요. 아, 이거 진짜 들으시면 바로 아마,
유명한 곡이야?
어, 들으면 알, 알 거야, 아마.
아,
들으면 아는데, 저도 이거 저번에 이제 택시 타고 가다가 라디오 우연히, 우, 우연히 나와가지고, 그러니까, 음,
아, 가끔 그럴 때 있지. 길 가다가 우연히 들었는데 너무 꽂혀가지고 뭔가 무조건 알아내고 싶은 이거 뭔지, 그치?
이거 너무 좋다, 이러면서, 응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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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<laughs> 이거, 아, 근데 진짜 명곡이야.
오, 아니, 한번 들어보자. 오,
켰어요.
오.
들으면 알 수도 있어. 몰라요?
<laughs> 전 처음 듣는데, 네,
아, 진짜요? 이거를 제가 우연히 이제 택시 안에서 들었어요. 그래가지고 어디선가 많이 들어봤는데 하면서 이제 음악 찾기를 했는데 스콜피온이라는 그룹의 노래더라고요.
네. 어, 아, 스콜피온. 아,
밴드예요. 이 노래도 너무 좋고 어제 저희가 또 뭐 이제 촬영을 했었죠.
네, 그쵸, 그쵸.
근데 거기서 이제 갑자기 저희가 랩에 이제 필 받아가지고
맞아. 맞아. 저랑 민기랑 폭풍 랩을 했었는데 아마 그거는 무슨 컨텐츠에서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, 아마도.
영상으로 네, 네, 그때 아마 영상을 찍고 계셨으니까
예. 맞아요. 계속 찍고 있었어가지고.
이 창가로 비친 초생달 오감보다 생생한 보내주는 푸르고 투명한 파란색 술 취한 몸이 잠드니 까울.
육감의 세계로 보내주는 푸르고 투명한 파랑새.
<laughs>
<laughs> 이 노래 아마 아시는 분 많을 텐데 저희 초등학교 육 학년인가 중학교 일 학년 때인가 저는 그때 너무 이 노래 빠져가지고 가사를 다 외웠어요.
맞아요. 이게 육 학년 때 진짜 유행했었죠. 맞아요.
완곡으로.
<laughs> 맞아. 가사, 네.
지금도 이렇게 자유롭게 할 수 있을 정도면 그때는 진짜 래퍼였어요, 진짜.
네. 진짜 달달이었다는 거. 달달이었다는 거.
네.
아, 진짜 어제 필 받아가지고, 오랜만에, 아.
네, 너무 재밌었습니다. <laughs> 한국어 맞냐고 지금. <laughs>
아, 역시 아시는 분 계시네.
다들 아시네요. 역시 명곡은 네.
예. 몽환의 숲, 뭐. 아, 진짜.
<laughs> 아,
벌써부터 배워먹을 프렌드십!
아, 랩은 넣어두라고요.
아, 민현아 랩은 너도.
아, 알겠습니다. 열심히 노래할게요.
어릴 때 또 필기도구 욕심 뭔지 알지?
준비물. 아, 알지, 알지.
그 막 펜 같은 거 모아야 되고 좋은 거. 저, 저는 그러니까 공부는 그렇게 막 열정적으로 펜을 그렇게 모을 정도로 하지 않았는데 메모도 많이 안 하는 편이었는데 그냥 펜 모으는 게 취미여가지고 취미가 아니라 그냥 괜히 욕심이 있어서 잘 빌려줄 수 있으니까.
그거 하이, 하이 머시기. 하이 머시기. 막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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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네. 아, 저도 그랬어요. 맞아요. 그 뭔지 알아요. 네. 그냥 오백 원짜리 펜 사면 되는데 막 삼천 원짜리 그, 아, 그 심 얇은 거 아시죠?
그러니까 <laughs> 알지.
네.
글씨 예쁘게 쓸 수 써준다고.
<laughs> 네. 맞아, 맞아. 황민현이 너무 좋아서 죽겠다.
네.
아, 죽으시면 안 돼요.
네. 제가 너무 슬프니까요.
안 됩니다.
저도 너무 좋아하고요.
네.
조만간 봐요.
네, 조만간 봬요.
네. <laughs>
<laughs> 이 창가로 비친 초생달 오감보다 생생한 보내주는 푸르고 투명한 파란색 술 취한 몸이 잠든 이 거리.
육감의 세계로 보내주는 푸르고 투명한 파란색.
<laughs>